할렐루야! 행복한 가정예배로 함께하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할 때 서로가 너무 귀하고 아름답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가족됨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는 꽃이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이 시간 우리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봉독은 어린이부 부장으로 섬기고 있는 조상태 부장님 가정에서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부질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정의와 기준이 없다면 살아가면서 많은 혼란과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디모데가 그러했습니다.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인이었습니다. 이렇게 디모데는 혼혈인이었지만 유대인 공동체 안에서 자라났습니다. 특히 혈통의 순수성을 강조하는 이 유대인 집단에서 이 어린 디모데가 살아가기에는 많은 소외와 차별과 또 언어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도 수많은 이 분별되지 않는 정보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현실이 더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 분별되지 않은 정보들을 우리 아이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세상에서 소외받을 수 있고 차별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은 동성애가 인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성애를 인정하지 않으면 인류애가 없는 사람이라고 세상은 비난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교회 안에선 동성애가 잘못됐다고 말할 수도 없게 됩니다. 또 남자와 남자가 결혼한 것을 아름답다고 말하는 세상이 곧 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인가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초개인주의 시대라고 불려집니다. 코로나를 지내면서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방식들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함께 지내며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통합니다. 혼자가 너무 당연해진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함께하고 몸을 부딪히고 갈등도 직접 겪어봐야 비로소 경험할 수 있는 이 사랑이란 감정을 우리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대의 변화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만약 우리가 이러한 생각에 멈춰 있는다면 잘못된 것이 맞다고 여겨지는 이 분별되지 않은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가치관의 혼란으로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이 혼란 속에서 살아가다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이 옳다고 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여기며 살아가게 되는 날은 그리 멀지 않습니다. 이런 우리 아이들에게는 꼭 우리 부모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삶의 기준을 가르쳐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가르침은 학원처럼 일주일에 몇 번씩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관계가 필요합니다. 함께 먹고 마시고 지내는 이 모든 관계의 시간들을 통해서 부모님이 먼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돈과 명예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난다면 기꺼이 돈과 명예를 버릴 수 있는 모습, 세상 일이 아무리 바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예배는 끝까지 사수하는 모습, 세상이 아무리 불가능하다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위해 그 무모한 도전일지라도 헌신하는 모습, 이렇게 삶으로 세상을 이기는 부모의 모습이 아이들에게 삶의 기준을 가르쳐주는 가장 좋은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가 되었지만 여전히 세상의 박해는 끊이질 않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로마에 있었던 그 큰 화재가 기독교 때문이라고 음해했습니다. 세상은 로마에 있는 모든 우환이 크리스천들 때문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천들은 화형당했습니다. 콜로세움에서 사자의 밥으로 던져졌습니다. 디모데가 목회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것이 두려워 하나님을 이제 믿지 않을 거라고, 교회가 문제라고 교회를 떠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떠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막 교회를 이끌게 된 젊은 목회자 디모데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모든 게 다 내 탓 같은 죄책감에 다 내가 잘못이요, 세상이 말하는 게 맞을지도 몰라, 기준을 잃은 채 좌절하고 혼란스러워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영적 아비된 바울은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끝없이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 아들을 위해 불철주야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 본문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 이 말씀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이겨내고 있는 너를 보면 참 하나님께 감사해. 너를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해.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디모데는 지금 성도의 생사를 책임지지 못하는 그 죄책감에 빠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심한 깊은 상심 가운데 있으면 위로가 위로로 들리지 않죠. 근데 바울의 위로, 영적 아비된 바울의 위로는 디모데가 이 죄책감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바로 서게 하는 힘이 됐습니다. 디모데가 이 바울의 위로를 위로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 때문입니다. 바울 역시 고난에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낼 때에 바울이 처한 상황입니다. 디모데는 세상이 아무리 이 바울을 죽이려 해도 디모데를 보고 감사하다고 말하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소망을 말하는 그 영적 아비의 모습을 보고, 아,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이구나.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면 나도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겠구나 라고 용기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관계를 맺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아멘. 바울과 디모데가 영적 아비와 영적 자녀된 관계를 맺은 것처럼 영적 아비된 바울이 디모데에게 고난을 이기는 그 모습을 그 관계를 통해서 보여준 것처럼 자녀와 부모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관계를 맺을 때 자녀들이 부모를 보고 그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불일 듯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자녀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 우리 자녀들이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꿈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모와 자녀가 관계 맺는 것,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능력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천안침례교회 가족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성령 하나님, 우리 부모 세대가 세상이 뭐라고 해도 언제나 그리스도 예수를 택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본 우리 자녀 역시 그리스도 예수를 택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십시오. 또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자녀 세대가 부모 세대를 보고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이끄는 영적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축복된 자녀 세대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우리 가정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정예배 미션이 있습니다. 오늘 가정예배 미션은 감사 식탁입니다. 관계를 맺기 위해선 함께 식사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또 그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하기 위해선 우리의 입술로 서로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가족이 함께 서로를 위해서 식탁을 차려보십시오. 그리고 함께 식사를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행복한 모습들을 인증샷을 찍어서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로 보내주시는 가정 가운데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